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팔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언약의 천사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역대하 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이십삼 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들으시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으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든지 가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요단 뛰는 물결 중에 나를 인도하시며 구주 먼저 건너시니 나도 따르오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인 야곱의 삶에 주님께서 관여하심으로 그의 인생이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도력 말씀을 통해 야곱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묵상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력 말씀 시작합니다.
그곳은 야수들이 출몰하는 외딴 산지였고 강도와 살인자들의 은신처였습니다. 야곱은 혼자 아무 방비도 없이 비통한 마음으로 땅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때는 한밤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는 모두 멀리 떨어져 있었고 자신이 언제 위험과 죽음을 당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무죄한 가족에게 이런 위기가 닥쳤다고 생각하니 더욱 괴로웠습니다. 그는 진지한 탄원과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강한 손이 그를 만졌습니다. 그는 원수가 자기를 죽이려 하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힘을 겨뤘습니다. 한마디 말도 없이 야곱은 있는 힘을 다해 싸웠고 한순간도 노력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기 목숨을 위해 싸우는 동안에도 죄책감이 영혼을 짓눌렀고 자신의 죄가 다시 떠올라 그를 하나님과 끊어놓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극한의 궁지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온 마음을 쏟아 하나님의 자비를 간청했습니다. 씨름은 거의 동틀 때까지 계속되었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의 손가락을 야곱의 넓적다리에 대자 그는 곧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그제야 자신이 누구와 싸웠는지 분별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의 사자와 씨름하고 있었기 때문에 초인적인 노력을 기울였는데도 승리를 얻지 못했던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야곱에게 나타나신 분은 언약의 천사 그리스도였습니다. 야곱은 불구가 되어 극심한 고통을 느꼈으나 손을 놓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보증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천사는 그에게서 빠져나가려고 애를 쓰며 말하기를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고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만일 이 말이 거만하고 주제 넘은 자신감에서 나왔다면 야곱은 즉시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을 고백하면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사람이 보여주는 확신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은 언제나 홀로입니다. 평소에는 주변에 사람이 많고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이 많아도 진짜 위기의 순간이 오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위기의 강은 홀로 건너야 합니다. 그래서 위기 앞에 설 때 외로움이 엄습합니다. 사람들은 홀로 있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고 그 외로움이 깊어지면 병이 됩니다. 그리고 죽음 같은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대개는 준비되지 않은 채 위기를 맞이하기 때문에 인생이 풍비박산이 됩니다. 인간이 평소에 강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연약합니다. 인맥을 과시하거나 개인의 자랑거리를 늘어놓을수록 지금 그 인생이 매우 불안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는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홀로 있는 것이 두려운 것은 불안정하고 허약한 나를 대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절박한 순간에 어쩔 수 없이 홀로 있게 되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야곱을 코너로 몰아넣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코너로 몰아 외롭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모든 연줄을 끊게 되고 내가 의지하던 것들이 얼마나 부실한 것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막다른 길로 몰아붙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홀로 있게 될 때 자신에 대해서 정직해지게 됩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때는 정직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외롭게 하실 때는 힘들지만 외로워져야 하고 외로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야곱도 얍복나루에서 그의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야곱이 홀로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찾아와 싸움을 겁니다. 처음에 씨름할 때는 그가 예수님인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 사람이 야곱을 이기지 못하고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고 날이 새어 그가 가려고 하자 야곱이 축복해달라고 매달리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야곱에게 이름을 묻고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으로 바꾸어 주면서 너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선언합니다. 야곱이 목숨 걸고 싸워 확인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기도록 말씀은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불구가 되어 극심한 고통을 느꼈으나 손을 놓으려 하지 않았다. 자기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보증을 받아야만 했다. 천사는 그에게서 빠져나가려고 애를 쓰며 말하기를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고 재촉하였다. 그러나 야곱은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대답했다. 만일 이 말이 거만하고 주제넘은 자신감에서 나왔다면 야곱은 즉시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을 고백하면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사람이 보여주는 확신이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야곱은 용서받길 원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죄와 그리고 죄의 결과로 오는 그의 불행의 원인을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맞잡고 싸워 이기려고 했던 그 분이 하나님의 사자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그분께 확신과 믿음으로 용서받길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야곱과 같은 믿음과 신뢰가 있는지 오늘 하루 시작하기 전 스스로 되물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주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었던 야곱의 삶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비록 흠과 점이 많은 인생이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 축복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을 청취하고 있는 우리의 모두의 삶도 이와 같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권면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야곱과 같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원인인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